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대충 요랭아의 주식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네, 오늘 장은 괜찮았어요. 음, 오늘 장은 어, 뭐야 떨어지는 거야? 라고 생각했었지만 아니었고요. 네, 그래서 보시면 지금 코스피, 코스닥 둘 다 외국인과 기관계가 열심히 매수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개인이 매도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은 좋았다라는 거, 네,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환율은 또 어떠했는가를 봤더니만 환율은, 예, 좀 이제 좀 떨어졌어요. 그쵸? 확실히. 네, 천백구십 원대에서 천백칠십 원대로 떨어지고요. 요 사이를 계속 조금 왔다 갔다 할 건가 봐요. 그래서 요렇게 조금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런저런 이슈들이 있었는데 일단 베이징 올림픽 보이콧에 관한 것들이 이제 또 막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 제목만 봐도 그죠? 보이콧 확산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영국과 캐나다가 지금 가세를 했다. 예, 속속들이 지금 나오고 있다. 예, 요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우리나라 정부의 입장은 우리는, 어, 현재 검토 안 하고 있어. 아직 결정된 바 없어. 지금 요렇게 지금 입장 표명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건 중국이, 어, 한국 정부 입장을 높이 평가한다. 요렇게 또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솔직히 거의 그냥 약간 편가르기인데 거기에 가담을 하느냐 안 하느냐, 눈치 게임을 어떻게 하느냐, 줄타기를 어떻게 하느냐, 뭐 요런 지금 얘기들이 오가고 있는 거 아주 중요하고요. 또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떤 선택을 하는지에 따라서 증시가 마구 요동을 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촉각을 곤두세우고, 예, 정부의 입장과, 예, 그 상대편들의 대응을 지켜봐야 합니다. 지켜봐야 됩니다. 여러분 아셨죠? 아셨죠? 네, 지켜봐야 되고요. 그리고 보니까 한민 이제 종전선언 조율할 때 북한과 소통을 직접 했었대요, 정부가. 그래서 요거 관련해가지고 오늘 대북주가 조금 세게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대북주들을 조금 이제 앞으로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종전선언 했으면 좋겠어요. 예, 솔직히 뭐 통일까지 가기에는 아주 뭐 먼 일일 수 있으니까 조금 힘들 수 있으나 종전선언은 좀 했으면 좋겠는 게, 종전선언을 해야지 우리나라 의 그런 주식이나 어떤 경제적으로 조금 이렇게 안정화가 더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런 부분에 있어서는 개인적으로 좀 했으면 좋겠다. 네, 왜냐면 다른 나라에서 보기에는 우리나라가 아무래도, 예, 전쟁, 그러니까 휴전 중인 그냥 어쨌든 전쟁 국가인 거잖아요. 예, 북한과 이렇게 대치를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예, 막 마구마구 못 들어오거든요. 예, 안전성이 없어서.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종전선언 일단 했으면 좋겠다. 요렇게 생각은 하고 있어요. 요거는 뭐 여당 야당 다 상관없이 그냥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그냥 요렇게 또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요 기사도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서 가지고 와봤고요. 예, 꼭 한번 읽어보세요.
그리고 나서 또 이제 어 미국 천연가스 가격이 하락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각종 원자재들의 가격이 조금 진정세로 돌아섰대요. 그래서 어 웬일이지? 라는 이제 생각이 좀 들 텐데요. 요 기사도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가지고 가지고 왔고요. 그래서 보시면 어 글로벌 전체적으로 석유에 대한 에너지가 에너지 의존도가 굉장히 높죠. 예, 그리고 선진국은 천연가스, 신흥국은 석탄 이런 거에 대한 의존, 의존도가 높은 경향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전력 생산의 경우도 예, 천, 선진국은 천연가스, 신흥국은 석탄 비중이 높다. 이렇게 지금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요거 관련해가지고 이제 뭐 작은 소형 원자, 원전 이런 것들이 지금 또 얘기가 나오고 있었고요. 그죠? 그래서 오늘도 장중에 그런 것들이 좀 움직이긴 했죠. 예, 그래서 요렇게 또 체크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요 기사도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서 가지고 와봤거든요. 그래서 원자재가 지금 어쨌든 하락을 조금 하고 있다고 하니까 어 이제 요렇게 된다고 하면 미국 소비자 물가 등의 주요 지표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 거라는 얘기가 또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또 예, 테이퍼링, 네, 가속화에 또, 어, 하나의 약간 씨앗을 줄 수 있는, 네, 그렇게 또 얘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요런 부분들을 꼭꼭 체크를 하시고 계셔야 됩니다. 그렇고요. 그리고 이제 십이월 채권, 채권 금리가 급락을 했대요. 그래서 이제 어찌 보면 시장이 조금 안정화됐다. 예, 지금 요렇게 얘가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가파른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 완화와 오미크론 변이 확산 가능성에 인해서 우량 자산의 수요가 증가하면서 국내 채권 금리가 큰 폭으로 하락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조금 체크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와봤고요. 예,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여기 이 요 내용이 중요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말 그대로 기준금리 인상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단기 불확실성이 해소, 해소가 됐고, 우리나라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 그리고 뭐 국내 기관의 국채 선물 매수, 그다음에 오미크론 변이 확산의 우려로 금리는 추가 하락을 했다. 지금 요렇게 또 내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요런 것들 한번 읽어보시면 네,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나서 요런 기사가 있더라고요. 한국 나라빚이 증가폭이 삼십오 개국 선진국 중 최악이다, 이런 얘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우리나라 빚, 솔직히 우리나라는 돈을 그렇게 많이 안 찍어냈거든요. 다른 나라에 비해서. 미국이나 저기 유럽 쪽은 장난 아니게 찍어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왜 대체 이런 얘기가 있지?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기사들 막 이것저것 찾아봤는데 일단 기사 제목은 이래요. 예, 그리고 우리나라는 그러면 무엇이 문제인가를 이제 또 체크를 해봐야겠죠. 근데 일단 미국 같은 경우는 작년에 나온 기사인데요. 예, 올해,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에 지디피 규모를 넘어선다라는 기사가 작년에 떴어요. 그래서 이미 지금은 넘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어, 처음 있는 일이다. 이 정도로. 그러니까 전쟁 상황보다 훨씬 심각하게 돈을 이제 나라 빚이 많이 생겼다. 이제 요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 정도고 이미 넘어섰거든요. 그래서 지금 거의 제가 알기로는 이경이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그래서 빚이 굉장히 많은 미국이라는 거, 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럼 대체 우리나라가 왜 그러냐? 왜 저런 얘기를 들어야 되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건 이거예요.
말 그대로 우리나라가 지금 급격한 저출산과 예, 또 고령화 사회잖아요. 그래서 나라 빚은 이제 늘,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예요. 왜냐면 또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뭐 외화벌이를 하든 무슨 벌이를 하든 이렇게 벌이를 해가지고 그 인력 자체가 이렇게 돈벌이를 해가지고 나라 빚을 계속 갚고 뭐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계속 인구수가 주니까, 네, 인구수가 자꾸 주니까 힘든 거죠. 예, 앞으로 미래적으로 봤을 때 오 년 이후에는 다른 나라들은 그래도 애도 낳고 이렇게 하니까 그나마 괜찮은데 우리나라는 점점점 예, 인구수가 줄기 때문에 예, 오 년 뒤에는 네, 국가별 재정 적자 수준이 우리나라가 최고조에 이를 거다라고 지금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빚은 솔직히 다른 나라들이 훨씬 많이 졌지만 우리나라는 저런 것 때문에 힘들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사를 이렇게 자극적으로 뽑아가지고 이게 뭔 소린가 싶었는데 예, 약간 이런저런 거 이렇게 짜집기를 조금 하면서 이렇게 공부를 조금 해봤더니 이런 내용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출산 정책이 굉장히 네, 신경을 써야 돼요. 그러니까 나라 자체에서 써야 돼요. 솔직히 저는 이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솔직히 국가에서 그렇게 아주 현실적인 대응을 안 해주는 것 같다는 솔직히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하면 솔직히 제 친구들만 봐도 아기를 낳았을 때 그 아기에 낳았다고 해서 십만 원 주고 이십만 원 주고 이게 솔직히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물론 도움이 되지만 그렇게 해서는 아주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에 대한 것들을 예, 정부적인 차원에서 예, 뭔가 정말 시민들과 소통을 해서 예, 어떠한 정책을 내놔야 되지 않나 싶거든요. 그래서 돈을 굉장히 많이 투자한 걸로 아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좋아지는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아주 현실적으로 정말 눈 가리고 아웅하지 말고 예, 제대로 된 정책을 조금 누군가가 내서 그런 것들을 좀 잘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솔직히 예전에 그런 얘기 들었거든요. 다른 나라, 어떤 나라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떤 나라에선 그렇게 얘기했어요. 자기는 해외에서, 네, 해외에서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우리나라랑 결합해서 이렇게 결혼을 해서 아기를 낳는 건 우리나라 국민이 아니다라고 생각한대요. 그러면서 그 나라 대통령이 그래서 우리는 우리나라 사람한테 지원을 많이 많이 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막 뭐지 뭐 애도 낳으면 이제 뭐 집도 주고 뭐 애들 학비 다 대주고 뭐 이렇게 해서 그냥 정말 맘 편히 아기를 낳을 수 있게 그런 환경을 아예 조성을 해주더라고요. 네, 솔직히 우리나라도 충분히 그런 것도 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근데 이제 어 모르겠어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많은 국민들이 이렇게 생각을 조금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제 뭐 물론 아주 다양한 생각들이 있으니까 이건 저, 아주 개인적인 저의 의견이고요. 일단 저는 약간 이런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고, 되게 고민이 많이 되는 부분이고요. 예, 정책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예, 아주 심각하게 조금 고민을 해보셔야 되지 않나 싶어요. 왜냐하면 점점 가면 갈수록 예, 아주 많은 문제가 생기기 때문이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가지고 와봤고요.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제발 눈 가리고 아웅하지 말고 아주 현실적인 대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고요.
그리고 나서 한은이 이제 예, 물가 상승 압력이 장기화됐다 이러면서 내년 일월에 금리를 올릴 듯. 근데 뭐 내년에 또 올릴 거란 얘기를 이미 알고 있고요. 예, 그래서 뭐 그냥 그 기존대로 올리는 거 정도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주 특별한 문제가 생기지 않는 이상은 네, 원래 계획했던 대로 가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체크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 요거는 조금 문제더라고요. 어, 이런 거예요. 말 그대로 승용차가 굉장히 물가가 많이 올라서 차 가격이 오른대요. 그래서 카플레이션이라는 얘기가 생겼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어, 차량용 반도체가 수급난이 생기면서 이거에 따른 생산 차질이 또 생겼고요. 원자재 가격이 상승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떨어지고 있는 추세니까 이 부분에 대한 건 조금 완화가 되겠지만 어찌됐든 이 반도체 수급난에 의한 생산 차질이 또 문제가 있으니까 자동차 판매 가격이 예, 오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서 이 카플레이션 현상이 본격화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어, 이제 차 가격이 진짜 오른대요. 막 삼백, 뭐 사백 이런 식으로 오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조금 알고 계셨으면 해서 이 기사도 가지고 와봤으니까 꼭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나서 한국 웹툰이 미국에서 영화로 만들어진대요. 그래서 어 근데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약간 이런 거 보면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예. 왜냐면 어 어쨌든 우리나라 문화가 세계를 휩쓸고 있다라는 생각이 자꾸 들면서 약간 국뽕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잘하는 건 잘하는 거니까 네, 잘하고 있다라고. 그래서 선한 영향력을 많이 끼쳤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조금 알고 계셨으면 해서 가지고 와봤고요. 네, 뭐 여기 요거 요런 거 관련해가지고 또 어떤 관련주들이 있으면 네, 또 체크해 보시고 네, 잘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코로나 백신을 우리 열심히 맞고 있는데 코로나 확진자는 네, 칠천 명을 넘어선 상태로 계속 쭉 달리고 있는 모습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그래서 뭐 오미크론이나 이제 요런 거 관련해 가지고 보니까 일단 미국에서 오미크론 감염자가 사분의 삼 이상이 백신 접종 잘해요. 네, 그런, 그래서 접종이 약간 경미하다. 이제 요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은 조금 체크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어 이제 그 거짓말 하셨던 네, 그 가면 목사 부부가 퇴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고발 예정이라고 해요. 그래서 예, 요런 것들은 네, 뭐 법대로 해야겠죠. 그래서 요런 부분들까지 이렇게 체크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또 봐야죠. 그래서 오늘 증시는 어떠했는가를 체크해 볼 텐데요. 일단은 오늘 증시 같은 경우는요, 네, 전일보다 영 점 구삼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삼천이십구 점 오칠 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을 한번 그어보자고 하면 원래 요렇게 박스권이었는데, 그죠? 박스권 상단을 지금, 네, 박스권 상단을 네, 거의 다다르기 직전이란 말이죠. 그래서 내일 한 캔들만 더 좋게 나오면 이 박스권 상단을 예, 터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이 상태에서 약간 살짝 밀릴지 아니면 뚫, 뚫어 올릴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금요일이지만 파이팅한 장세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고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 꽤나 힘 있는 상태로 예, 이백이십사 일선 밑에 깔고 육십 일선을 네, 터치해서 위로 뚫어 올린 모습으로 종가 마무리된 모습 체크해 보실 수 있어요. 그럼 앞으로 또 어떤 움직임을 줄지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코스피도 봤으니까 코스닥을 또 한번 봐야겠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조금 많이 올랐네요. 네, 전일보다 일 점 육칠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천이십이 점 팔칠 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지금 보시면 원래 요렇게 박스권이었잖아요. 그쵸? 요렇게 박스권이었는데 요 박스권은 오늘 아주 파이팅 있게 갭으로 뚫어 올리면서 위로 솟구쳐 줬어요. 그러면 내일도 어, 어, 요 정도의 강한 추세면, 네, 요 정도의 강한 추세면 저점을 살짝 들어 올리면서 올라가는 모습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저는 좀, 어, 요런 흐름 정도면 좀 긍정적이다 라는 생각이 딱 들고, 만약에 요 상태에서 약간 뭐 종전선언 할 거야, 뭐 약간 거의 한다, 뭐 이렇게 나오면 이제 여기서 주가가 팍 올라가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요런 것들은 조금 체크해 놓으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어떤 주들이 장중에 움직이는지를 네, 잘 체크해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너는 오늘 뭐 했냐 주식줄랭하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오늘, 음, 저는 오늘 일단 장, 장 초반에 시초가에 옴니 시스템이, 예, 딱 갭으로 그냥, 예, 파이팅 있게 딱 올라갔더라고요. 그래서 어, 떨어지는가 해가지고 바로 그냥 매도했고요. 그래서 익절했습니다. 그래서 이 점 삼육 퍼센트 해가지고 이천칠백일 원을 네, 얻었어요. 그러고 나서 예, 장중에 오늘 대형 포장을 또 들어갔어요. 네, 아무래도 거리두기는 근데 조금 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예, 여기서 추세가 안 깨진 상태로 버티고 있길래 일단은 조금 사봤거든요. 장중에 단타를 조금 쳐볼까 하고. 그런데 어, 제 타점보다 조금 더, 예, 제가 좀 타점이 높았는지 떨어지길래 일단은 네, 여기서 이렇게 지금 분할 매수한 상태로 대기하고 있고요. 내일 흐름 봐서 예, 자르던지 아니면 익절할 수 있으면 익절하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서부 티앤디 잘랐어요. 네, 오늘 잘랐고요. 일단 뭐 여기서 이렇게 버티고 있어 줘가지고 아, 좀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일단은 네, 일단은 손절을 처리했고요. 이제 계속 저는 좀 봐야 될 것 같은 게 이 지금 예수금을 계속 늘려가는 중이거든요. 네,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는 중이고요. 요 상태에서 네, 조금 한번, 그러니까 계좌를 솔직히 한 번에 확 털기에는 마음이 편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약간 타이밍을 자꾸 노려가면서 지금 약간 이렇게 뭔가 눈치 게임을 하고 있고요. 아이즈비전 같은 경우는 어제, 그제, 그러니까 어제 이렇게 매집봉이 떠가지고 오늘 진짜 고민했어요. 이걸 물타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근데 일단 오늘은 안 했는데 내일 이제 상태 봐가지고 만약에 조금 슈팅이 나올 것 같다 그러면 바로 물타기 해가지고 탈출하는 방향으로 가져갈 거고요. 에스와이 같은 경우는 아, 또 약간, 약간 경미하다 이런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지금 약간 애매하긴 한데요. 약간 또 뭔가 심각하다 얘기 나오면, 뭐 음압병실이 모자르다 이렇게 얘기 나오면 예, 여기서 이제 조금 한번 슈팅을 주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또 이렇게 버티고 있는데 아, 모르겠어요. 요것도 정 안 되면 나중에 손절해야겠죠. 그래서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넥스트비티 같은 경우는 일단은 흐름 자체가 나쁘지 않고 여기서 살짝 박스권인데 계속 계속 애매하게 노리고 있어가지고 지금 십오 일선을 지금 계속 꼬리를 찌르고 있거든요. 이렇게 된다면 한번 살짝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 막 자르더라도 슈팅이 나올 때 자르는 게 낫지 않을까? 약간 요렇게 또 생각이 들어가지고 일단 요렇게 네, 버티고 있고요. 디케이엔디는 생각보다 많이 올라왔어요. 예, 그쵸? 여기서 이게 싹 올라온 모습 보이시죠? 예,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살짝 박스권을 그리고 있는 듯한 모습이 보여져가지고 얘는 그냥 내비두면 될 것 같습니다. 얘는 자를 생각이 없거든요. 음흠. 왜냐면 그래야지 제가 피피티를 만들 수 있어요. 열심히 피피티를 만들고 있거든요. 네, 나중에 또 무상증자 때리기 한번 해보죠. 네, 공부해야죠. 팟팟 이게 파헤쳐가지고 무상증자 딱 걸린다 그러면 이제 또 어떻게 흐름이 돌아가는지를 여러분께 아주 그냥 각인시켜 드리려고요. 예, 제가 몸소 한번 체험을 하고 있죠. 그래서 요렇게 또 체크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저의 오늘 계좌는 그래서 마이너스인데 마음이 좀 편해졌어요. 음흠. 약간 묵은 체증을 조금 가라앉히는 그런 기분이랄까요. 그래서 제가 오늘 어제 그때 제가 이렇게 딱 관심 종목 뽑아놨지 않았겠습니까? 그죠? 예, 그런데 오늘 보니까 파이팅 하더라고요. 멀티캠퍼스도 다시 또 오늘 파이팅있게 올라가줬고요. 그래서 어, 오늘 종목 괜찮은 거 많잖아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예, 저도 샀어야 되는데 제가 맨날 말만 하고 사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어, 내일 요 종목들 중에 단타 자리가 나오면 꼭 단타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고요. 그래서 추세 좋은 애들 같은 경우는 조금 잡아서, 예, 대응해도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런 것들 조금 체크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서, 어, 다른 뭐 특별한 건 없었고요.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 마음이 조금 편해졌고 예수금을 조금 챙겼다는 거. 예, 그래서 요런 게 좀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역시, 역시 자금인가. 예, 예수금이 있어야 단타도 신나게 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 한 이틀 뒤면 이십만 원 정도 들어오니까 내일 한 십만 원 정도 한번 단타 한번 쳐보고, 네, 그 다음 주에 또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 기대하면서 또 다음 주를 맞이하면 되겠죠. 그래서 일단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의 계좌는 그래서 오늘 어떠셨는지 너무 궁금하고요. 단타는 좀 괜찮으셨을 것 같은데 오늘, 그죠? 네, 단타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뭐 스윙 가져가시는 분들도 자리 괜찮은 애들이 이제 슬슬 또 자리 좋은 애들이 많아져가지고, 네, 또 잘 대응하시면 수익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목요일 되십시오. 네, 이상 주대친구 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